여러분, kick in이라는 표현 들으면 뭐가 생각나세요? 발차기? 아닙니다. 이거 절대 격투기 용어 아니에요. 자, kick in은요, 크게 두 가지로 많이 써요. 첫 번째는 무언가가 작동되거나 효과가 나타나다 라는 뜻입니다. 약효가 나타나거나 어떤 생존 본능이 발동될 때 아주 딱 맞는 표현이죠. 약 먹은 지 1시간 지났는데 이제 약이 듣기 시작하나 봐. 훨씬 덜 아파. It's been an hour since I took the meds. I think they're finally kicking in. It doesn't hurt as much now. 새로운 시스템이 작동되려면 부팅을 다시 해야 한다고 그러네요. They say we need to reboot for the new system to kick in. 어때요? 뭔가 시작되고 작동되는 느낌 딱 오죠? 자, kick in의 두 번째 의미는요. 특히 미국에서 잘 쓰는 말인데요. 돈을 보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데 나도 얼마라도 좀 보태고 싶어요.
This is such a good cause. I want to kick in, even just a little.
효과가 나타날 때도 kick in, 돈을 보탤 때도 kick in. 정말 재밌는 구어체 숙어예요. 그렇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